부킹을 했을 때, 부킹을 했을 때, 어, 우리가 경찰서 조사받는 것도 아니고, 어디 살아요? 몇 살이에요? 몇 분이서 왔어요? 왜 왔어요? 까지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남성분들, 우리가 경찰서 조사받습니까? 무슨 사건하가 일어나가지고 아니면 참고인 진술해요? 저희가 진술서 쓰는 것도 아니고, 약간 내가 늘 이거 주구장창 얘기했거든요. 할 말이 없으면 그냥 그 여성분이 입고 온 옷이 이쁘다, 머리가 이쁘시다, 어, 향기롭습니다. 어, 무슨 향수 쓰세요? 어, 향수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 아무리 여자한테 아가리 똥내가 나더라도 와, 무슨 말씀을 하셔도 입안에서 향기롭네요. 그 다음에 그 여자한테 정수리 똥내나 암내가 나도 와우, 좋은 향이 나시는데 옷, 혹시 뭐 따로 뭐 바르신 거 있나요? 너무나 좋습니다. 이렇게 말을 해야지. 그리고 여기서 약간 좀 멘트가 약간 좀 더 좋을 때 아주 좋은 멘트 있잖아요. 제가 늘 얘기했죠? 누나, 막떡이 언제예요? 아, 죄송합니다. 이건 여성분들한테 시켰는데 남성분이 하면 어, 철컹철컹 할 수도 있겠네요. 여성분께서 이런 말을 했어요. 오빠, 막떡이 언제예요? 아, 나도, 나, 나도 당황스럽고 남성분도 당황스럽고 여성분은 너무나 떳떳하고, 어? 이런 식상하지 않는 신박한 멘트들을 해야지.